안녕하세요, 캠핑카카카입니다. 이번에 소개드릴 영상은 스타리아 구 인승 라운지 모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안에 내부 보시면은요, 침상이 설치가 돼 있고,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엠보싱은 따로 안 했고 좌측 벽 수납장, 그리고 이제 라운지 구 인승 모델은 회전 시트가 적용이 되거든요. 그래서 회전시켜 놓은 모델이고, 그 다음에 이제 트렁크 엠보싱도 안 했지만 트렁크 엘이디랑 위에 보시면은 이제 트렁크 엘이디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. 이제 트렁크는 내부에서 문 열리는 장치가 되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버튼 하나만 딱 누르면은 내부에서도 문이 열렸다가 닫혔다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장치가 들어갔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슬라이딩 레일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짐 수납하실 때 편리하게 수납을 하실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탈부착으로 포켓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스타리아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뒤에 라운드도 그렇고 앞에 라운드도 그렇고 옆에 라운드도 그렇고 이제 전부 다 맞춰 가지고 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깔끔하게 딱 떨어지고요. 그 다음에 옆에 수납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놓으면은 뭐 이제 티테이블 정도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창문을 개방을 할 수도 있고 다 막을 수도 있고, 그래서 선택이 됩니다. 인산철 사백 암페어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전기는 넉넉하게 쓰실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어, 적산계, 그러니까 몇 암페어 남았는지, 몇 암페어 쓰고 있는지, 몇 암페어 충전 중인지 요게 적산을 하게끔 기본 적용을 해 놨습니다. 그래서 쓰시기에 아주 편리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이제 스타리아 옆 모습인데요. 옆에서 봤을 때 요 발판 부분을 내리게 되면은 이제 다리를 놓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이제 양쪽 다 이렇게 적용이 되어졌고, 그래서 의자를 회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살리는 모델도 괜찮고 탈착하는 모델도 괜찮고, 그래서 이제 원하시는 옵션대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침상 길이기는 뭐 앞전 영상에도 있지만 백팔십팔 센티미터, 그리고 폭이 백삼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예, 스타리아는 천장 고가 높아졌기 때문에요. 썬루프가 있는 모델 없는 모델 구분할 거 없이 천장은 시원하게 머리 높이가 안 닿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이 침상에 앉았을 때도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좀 낮은 부분이거든요. 낮은, 낮은 부분도 썬루프가 있지만 스타렉스보다 상당히 높이감이 있습니다. 뒤에가 이게 썬루프가 아니에요. 그냥 스카이 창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구매하실 때 이런 거 대비해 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옆에 수납장도 보면은 이제 최대한 공간을 살렸어요. 요 정도. 웬만한 생필품들은 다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 모델 말고도 또 다양하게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출고도 많이 됐고 영상에 못 올라간 차들도 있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또 다양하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차 출고할 때는 투어러 모델과 라운지 모델 두 가지예요. 구인승은. 그래서 선택을 잘 하셔가지고 이제 내가 용도에 맞게끔 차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이상 캠핑카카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